뭐야, 이러면 저희가 이득이죠? 오케이. 어? 너 그거 무리하는 거야, 친구야? 다 죽었는데 이러면 쟤네? 그렇지. 까비, 저거 징크스 더블 막았으면 내가 끌어주는 건데. 오케이, good good. 자, 이번 서폿은 노틸러스 서폿이고요. 오랜만에 하는 정석입니다. 상대는 불츠 캐틀. 노틸이 불츠를 끌지를 못하면 이거 하루 종일 맞는 구도거든요. 캐틀이 이제 징크스 사거리 팩이 좋아가지고. 이러면 이거 그냥 일로 가자. 일로 가죠. 음, 위로 가는 게 낫겠다. <clears throat> 어차피 불츠라서 여기서 싸우는 게 딱히 달갑지가 않아. 상대방의 타워 쪽으로 조금만 빼면 우리가 바로 빼야 돼가지고. 상대가 노리신가 보네? 파이크 따이겠는데? 뒤졌는데 파이크? 와, 씨, 사람 아닌데 파이크? <laughs> 야, 텔포 들고 씨바 파이크를 요네한테 일 대일 맞다이를 걸면 어떻게 일 레벨 끌고 딜교하고 빼야지. 미친놈이네 저거. 어? 그냥 점멸 교환하면 되죠. 점멸 안 써도 사는데 점멸을 안 쓰면 체력이 많이 갈려가지고 이후에 킬 따기가 힘들어요. 근데 어차피 노틸 그랩은 아무나 맞히면 쿨 타임 줄기 때문에 불츠랑 거의 비슷하게 돕니다. 그랩. 이제 먼저 끌려가지고 어이없게 체력 빠진 일만 없으면 우리가 무조건 이겨. 잡았지? 이게 내 킬이야? 내 킬인 거 살짝 좀 아쉽긴 해. 음. 아까 말했죠? 제가 점멸을 쓴 이유. 이런 그랩 대전에서는 피 조금 조금 상황이 엄청나게 중요하기 때문에. 살았는데? 깔끔하죠? 깔끔하죠? 시야 밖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불치가 그랩하러 오면 맞그랩! 아무것도 못하죠? 어이구 불치야, 이제 니 턴인데 니 턴을 이렇게 빨리 쓰면 어떡하니. 압박을 했었어야지. <laughs> 그랩 들고 있으면 우리가 막 무서워가지고 미니언 받아먹기 힘들고 막 미니언 태우고 그럴 텐데 그랩을 내리다가 그냥 써버리면 우리가 thank you죠. 소심하게 그랩 한번 톡. 아랫 무빙. 깔끔하게 딜도 했죠. 여기서 가버렸? 야, 저기 안 죽어? 아, 근데 이게 지금 죽었네? 근데 뭐 딱히 상관없긴 해요. 어차피 뭐 서포킬이라. 들어. 오케이, 여기까지. 아싸, 패시브 뺐다. 개꿀.
뭐야, 이러면 저희가 이득이죠? 오케이. 너 그거 무리하는 거야, 친구야? 다 죽었는데 이러면 쟤네? 그렇지. 까비, 저거 징크스 더블 맞았으면 내가 끌어주는 건데. 오케이, good good. 아니 이거 쟤네 블츠가 왜 들어올까? 우리 징크스인디. 아, 상대방의 실수 일 번! 블츠가 그랩을 아껴서 나한테 그랩 각이 막혔다. 실수 이 번! 브랜드가 참지 못했다. 실수 두 번 연달아 터지니까 그냥 다 죽는 거예요, 세 명 다.
어?
너가 뭘 할 수 있지? 자! 살 수 있나? 아사! <laughs> 아 진짜 화나네? 어디서 Q를 이렇게 함부로 쓰시지? 이미 타워 밖으로 한번 나갔지롱! 어그로 풀렸지롱! 미안하다 블츠야. 넌 이길 자격이 없다. 밟아야지. <laughs> 그랩 끌기 전에 먼저 끌어버리기. 이게 진짜 캐틀 심리인데요. 이거 덧 밟아주면 캐틀이 무조건 한 번은 멈칫하게 돼 있어. 진짜 무조건 멈칫 한 번은 해. 방금 점멸 그랩 했어도 됐는데. 근데 점멸 안 써도 잡는다. 웃긴 놈이네. 오케이. 타워 제가 맞아주다가 점멸로 빼거나 요렇게. 오케이. 볼베 타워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다 이거. 인정? 인정. 따세 이 자식아. 캐틀아 마음이 아파? 마음이 아파 캐틀아? 미드 타워가 살아있는 게 좀 화가 나거든요. 그니까 니가 누굴 친 줄 알아 지금? 어? 지금 감히 감히 니가 누굴 어? 죽을라고 이씨. 감히 깡통 주제. 뒤져 임마. <laughs> 아, 이건 좀 어, 위치가 좀 안 좋았다. 어, 이걸 끝까지 와? 너 뭐 있어 뒤에? 어? 아, 맛있죠? 아니, 어딜 귀여워. 어? 야, 너 top에서 패던 잭스가 내가 아니야 임마. 내가 잭스보다 잘 컸어. 아, 좀 애매한데? 일 대일 진현이네? 짜식이 말이야. 어? 자꾸 징크스 끌래? 혼날래? 이 자식이 어? 죽을라고 이 자식이 어? 죽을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발개 먹으려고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을까? 그냥? 끌어가. 어? 에라이. 넌 파이크 접어라. 파이크로 그랩을 그렇게 못하면 왜 했냐 파이크. <laughs> 상대방 무리하는 거 좀 잘라 먹어볼까? 그치, 와야지 와야지. 안 오면 쓰나? 와야지 와야지. 용이 너무너무 궁금하잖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 에! 그렇지. 어, 슬로우 때문에 개빡쳤네. 나이스 껴. 어, 뭐야 뭐야, 파이크 좋았어. 그래 방금. 아, 그거야. 그래, 파이크 있으면 저런 거 해줘야지. 저런 걸 하기 위해서 있는 파이크인데.
적의 억제기를
오케이, 이건 궁 그냥 밖으로 끄집어내면 돼요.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깔끔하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독감에 걸려도 클래스는 변하지 않는다. 크, 딜량 완벽.